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의 고린도에서의 사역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아덴과 고린도는 아가야의 도시이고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등은 마게도냐의 도시입니다. 마게도냐에서 핍박을 피해 아덴으로 거처를 옮긴 바울은 원래 거기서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렸다가 만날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실라와 디모데의 도착은 계속 미뤄졌고 이에 바울은 고린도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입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원래 고린도는 비씨 사 세기부터 아가야, 즉 그리스 남부 지역의 도시 국가로서 그 유명세에 있어서는 아테네, 아덴을 능가하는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비씨 백사십육 년에 로마 군대가 이 도시를 공격해 그 중심부를 파괴한 후 약 일 세기 동안 별로 보잘것없는 작은 부락으로 남아있다가 비씨 사십사 년 줄리어스 시저에 의해 로마의 식민지로 재건되었습니다. 북부 그리스와 펠로폰네소스 반도 사이에 지협에 위치한 고린도는 에게해 쪽의 겐그레아와 아드리아해 쪽의 레게움이라는 두 항구를 연결하며 동서의 해상 무역과 남북의 육로 교통을 관장했습니다. 이런 전략적인 입지 조건 때문에 고린도시는 다시금 신속하게 번영했고 비씨 이십칠 년 아우구스투스 황제에 의해 아가야 지방의 수도가 되어 상업, 무역, 정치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아테네의 올림픽 경기에 버금가는 이스트미안이라는 경기가 이 년마다 개최되었고 만 팔천 석의 원형극장과 삼천 석의 연주장에서는 각종 운동 경기와 연극과 공연들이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에는 적어도 열두 개의 신전이 있었는데 도시 중앙에는 아폴로 신전이 있었고 북쪽에는 치료의 신인 아스클레피우스 신전, 그리고 바다의 신 포세이돈 신전, 항해의 이집트 여신 이시스 신전 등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사랑의 여신 아프로디테 신전이 가장 유명했는데 이곳에는 천 명 정도의 여사제들이 상주하며 매춘 행위를 벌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 고린도인이 되다라는 헬라어 코린티아조마이라는 말이 성적으로 부도덕하게 되다라는 의미를 가질 정도로 물질적으로 부유하고 문화가 개방적이며 종교는 다원적이고 도덕적으로 문란하고 도박이 성행했던 도시가 바로 고린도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고린도를 가리켜 신약시대의 라스베가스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러한 도시에 에이디 오십 년 바울이 도착하게 됩니다. 제이 차 전도여행 중에 아테네를 거쳐 고린도에 도착한 사도 바울은 그 유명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나게 됩니다. 이 절 삼 절. 아굴라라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아굴라는 본도 출신의 유대인이었는데 로마 황제에 의해 유대인 추방령에 따라 로마를 떠나 고린도로 이주해 왔습니다. 역사가 스웨토니우스가 남긴 기록에 따르면 에이디 사십구 년에 로마 황제 클라우디우스가 칙령을 내려 모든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추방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당시 로마에 있던 유대인들 사이에서 크레스토스 때문에 분쟁이 끊이지 않고 항상 폭동이 일어났기 때문이라고 기록합니다. 많은 학자들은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크레스토스란 실제로는 크리스토스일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합니다. 예수가 곧 그리스도시다라는 주장에 대해서 유대교를 믿는 유대인들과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들 사이에 일어난 극한 대결이 결국 폭동으로 이어져서 그로 인해 모든 유대인들이 로마에서 추방당하게 된 것으로 추측합니다. 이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도 추방당했던 것입니다. 브리스길라는 브리스가라는 이름의 애칭입니다. 남편인 아굴라와 더불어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데 이들의 회심에 대한 언급이 없고 이미 바울과 함께 사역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아마도 이들 부부는 바울을 만나기 전부터 이미 그리스도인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 부부는 후에 고린도 교회의 지도자 중 하나가 될 아볼로를 가르칠 만큼 성경에 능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는 이후 바울의 복음 사역에 있어서 천군 만마와 같은 존재가 됩니다. 바울과 생업도 같았는데 천막을 제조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살며 함께 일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복음에 대한 열정에도 공통점이 있었기에 자비량으로 선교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의 사역 가운데 빼놓을 수 없는 귀한 동역자들이 되기에 바울은 이들을 가리켜 로마서에서 바울을 위해 자신들의 목숨까지도 내놓을 만큼의 동역자라고 고백합니다. 고린도에서 일한 동역자들과 함께 바울은 일하면서 안식일에는 회당에서 강론하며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 절 오 절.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바울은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대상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의를 얻는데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다는 진리를 삶에서 실천해 보였습니다. 바울은 민족적 편견에 영향받지 않고 누구든 가리지 않고 복음으로 설득하는 일에 열심을 냈습니다. 그러던 가운데 드디어 기다리던 실라와 디모데가 고린도에 와서 합류하게 되었고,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분명하게 드러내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열정적인 복음 전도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도리어 바울을 대적하고 비방했습니다. 육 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여기서 대적하다로 번역된 헬라어 안티타소라는 단어는 군사적인 용어로 대항하여 정렬하다라는 의미입니다. 만약 이들이 비방하는 대상이 바울이 아니라 복음과 그 근원, 즉 그리스도와 하나님이었다면 이것은 모독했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조직적인 반복음 운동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얼마나 심하게 대적했으면 지금까지 그토록 유대인들의 많은 대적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않고 유대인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을 쉬지 않았던 바울이 이제는 그 마음을 접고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고 선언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바울은 자신이 유대인들을 위해 열심히 복음을 전했으므로 심판에 대한 책임이 없다는 뜻으로 옷의 먼지를 털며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지속적으로 거절했기 때문에 바울은 차라리 복음의 호의적인 이방인들에게로 향한다고 선포한 것입니다. 이후 바울의 전도 장소가 회당에서 개인 집으로, 전도의 대상이 유대인들에게서 이방인들에게로 바뀌면서 수많은 고린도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옵니다. 칠 절 팔 절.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바울은 회당 옆집이었던 디도 유스도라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의 집으로 거처를 옮겨 사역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방인의 집을 거처로 삼은 것은 이방인과 함께하기를 꺼리는 유대인들의 접근을 어렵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당장이었던 그리스보가 믿고 온 집안이 세례를 받았고 또 고린도의 여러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파되어 세례를 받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같은 신앙의 동역자, 믿음의 동역자가 있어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힘들고 지칠 때 서로를 붙들어줄 수 있는 동역자, 위로와 힘이 되어주는 동역자, 마음을 통할 수 있는 동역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같이 가라. 믿음의 경주는 단거리가 아닙니다. 긴 여정의 경주입니다. 그 긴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기 위해서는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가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동역자를 허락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내가 그러한 동역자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아 같은 방향으로 함께 걸어가며 함께 수고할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 기도의 동역자, 신앙의 동역자들이 많이 세워지는 은혜와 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과 우리 교회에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